샬롬. 2월 넷째 주 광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유송처치 김지은 리더입니다. 여러분, 상수리나무에 대해서 아시나요? 저는 상수리나무를 참 좋아하는데, 큰 가지는 그늘을 제공하는 집이 되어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은 상수리나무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과 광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한 예배 에티켓 세 가지 알려 드립니다. 첫 번째는 마스크 착용하기입니다. 두 번째는 손 소독제와 손 씻기는 필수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1m 이상 거리 두기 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배 셀 모임 중에도 계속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뉴송 처치의 모든 예배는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2단계 종교시설 방역지침을 준수하며 예배하고 있으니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중보자로 부르셨습니다. 코로나 사태의 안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은 더 이상 멈출 수 없다는 세기로운금 생활 하나님이 심기만 하면 무조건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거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재정 Let go, Let God, and Let's go 믿음으로 심고 거두는 당신 올해 간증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올해 SNS 상의 뉴규 진정한 유성인이 되고 싶다면 유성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채널에서 당신의 인사력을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 누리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